바깥키친. 2002년 뜨거웠던 여름,
대한민국 다다다다다다.
월드컵이 끝나고 일본을 강타했던 일드, 런치의 여왕. 이 드라마로 일본은 오므라이스 열풍에 빠졌습니다. 일본에는 오므라이스 원조라고 하는 두 집이 있습니다. 하나는 도쿄의 레가테이, 다른 하나는 오사카의 후쿄쿠세이입니다. 양쪽의 오므라이스를 모두 먹어봤지만 딱히 서로 다른 점은 별로 없습니다. 다만 계란의 반숙 정도와 계란에 첨가되는 것이 살짝 다른 듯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서로 엄청 다른 맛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저는 각자의 개성을 나타내는 케찹부터 만들 것입니다. 이것은 설탕이 감소된 케찹입니다. 아주 맛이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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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습니다. 단맛이라고는 1도 없고 짜고 막 족같습니다. 그래서 버리기엔 아까워서 소스로 사용할 것입니다. 케찹의 산미를 날리기 위해 200ml 정도를 약불에 졸여줍니다. 그리고 진짜 맛없기 때문에 통조림 파인애플을 갈아 넣어줄 것입니다. 이게 200g 정도 되기 때문에 용량이 딱 맞습니다. 일반적인 케찹을 이용하실 거면 2대1 비율로 쓰시면 좋지만 이 케찹은 단맛이 1도 없으니 1대1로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전 약간의 씹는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살짝만 갈아줬습니다. 과육을 몽땅 넣고 다시 끓여줍니다. 20분 정도 약불에 졸이면 끝입니다. 이제 버터라이스를 만들기 위해 양파 반 개만 조사줍니다. 버터를 넣고 약불에 살살 볶은 후 다시 버터 약간과 밥 한 공기를 넣어줍니다. 양파 반 개에 밥 한 공기 정도가 제가 봤을 땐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번개처럼 빠르게 밥을 볶다가 소금만 살짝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케찹은 2숟갈 정도 넣어 케찹 버터라이스를 완성합니다. 자, 이제 존나 어려운 것만 남았습니다. 계란 2개를 깝니다. 이때 전 계란을 완전히 풀어버리지 않습니다. 노른자만 터트린다는 생각으로 찍어서 달궈진 팬 위에 부어버립니다. 팬 위에서 스크럼블을 하다가 넓게 펼쳐주고 밥을 살살 올린 후 말이를 헛, 헛, 아이씨. 두 번째 도전. 헛, 헛, 헛. 이게 이렇습니다. 존나 빡세요. 다시 심기일전하여 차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팬의 온도는 계란이 살짝 지글지글할 정도로 맞춰줍니다. 계란을 부은 후 스패출러나 젓가락으로 존나 휘저어 팬 위에서 섞어줍니다. 이 방법이 조금 더 난이도가 있지만 몽땅 풀어버린 계란보단 이것이 더 계란 맛을 살려준다고 생각됩니다. 팬 사이드에 계란을 모아서 다시 팬 모양대로 펼쳐줍니다. 다만 가운데 쪽으로 반숙이 더 모이는 것이 오므라이스 모양이 더 좋아집니다. 라이스도 가운데 쪽으로 살살 올려줍니다. 반숙의 계란과 합체되면 맛이 더 기가 막혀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팬 사이드에 익은 계란을 살살 모아주고 팬과 계란이 떨어졌는지 확인합니다. 아, 또 안 떨어졌네요. 이러면 붙은 곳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띄워줘야 합니다. 조금 찢어졌지만 이제 집에 계란이 없습니다. 살살 흔들면서 슈팍! 구멍이 몇 개 생겼지만 내가 먹을 거니까 괜찮습니다. 계란이 집에 없어서 자기 만족하는 건 아닙니다.
아주 지랄들을 한다.
더 찢어지지 않게 오므라이스를 접시 위에 조심히 올려주고 주변 정리를 해줍니다. 생각보다 모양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존나 맛없던 케찹에서 기가 막히게 변신된 파인애플 케찹을 예쁘게 뿌려줍니다. 작은 소스용 국자가 있었으면 더 예뻤겠지만 수익이 없는 채널이라 국자 살 돈이 없습니다. 국자 좀 사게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진정한 계란 반숙으로 태어난 개부드러운 리얼 오므라이스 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망한 삼촌입니다. 가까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었지만 역시나 고프로랑 아이폰이랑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다케우치 유코를 기리면서 먹어봅니다.
어이씨.
수없이 많은 먹방이 있지만 전 아직도 런치의 여왕에서의 그녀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계란 반숙으로 인해 밥과 계란 지단이 잘 붙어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어려워. 하는 거. 계란 몇 개 버렸어요.
진짜 오므라이스는 이렇게 밥과 계란이 따로 놀지 않아요.
근데 이것도 맛있어.
망한 계란도 있습니다. 완벽하게 계란 속에 밥이 있죠. 오늘도 이렇게 말빨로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계란 한 판 더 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로 도움을 바라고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